자, 다음 한자는 칭송할 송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요 공평할 공이 있는데, 이 공평할 공은 원래 이제 요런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 요런 모양이 있는데 후 들어올수록 이제 요 모양이 그래 요렇게 바뀌었는데, 여기서는 요 공평할 공이 어, 음의 역할을 해가지고 이제 그래 송으로 소리가 나고, 머리혈에 의해서 이제 그래 얼굴이라든지 생김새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이 덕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칭찬한다고 해서 그래서 칭송할 송이 되었다 합니다. 합니다. 아, 그래, 칭찬하여 기리다, 칭송. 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그래, 그대로 칭송하면 되겠습니다. 일컬을 칭이 있는데 이걸 요 일컬을 칭에는 어, 그래, 칭찬하다는 뜻이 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칭찬할 칭, 그래, 칭송할 송에서 칭찬하여 기리다, 칭송하다. 또는 어떤 사람 덕이 아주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덕을 기리다 할 때는, 그래, 덕을 칭송하다 할 때는 그래, 송덕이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큰 덕 해서 그래, 송덕. 근데 옛날에 수령이 이제 어떤 수령이 그 지역을 다스리고 떠나면 주민, 그래, 고을 사람들이 그래, 송덕비를 세워주겠습니다. 그래서 길, 어, 칭송할 송, 큰 덕, 그 다음에 비석비 해서 이제 송덕비, 예, 그래, 송덕비를 세우다. 그리고 또 이제 찬, 교회에서 찬송가를 부르다, 이게도 더 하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도울찬 되겠습니다. 뭐 찬조금을 내다 할 때 그래, 도울찬인데 여기다가 말씀은을 넣으면은 길일찬이 돼가지고 그래, 찬송가, 그래, 노래가 써서 어, 그래서 찬송가를 부르다. 어, 자, 그러면은 칭송할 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